우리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식 기반의 첨단 산업, 글로벌 비즈니스 환경, 4차 산업시대를 선도하는 황해경제 자유구역은 당신의 성공을 위한 무대입니다. 경제자유구역은 외국 투자기업의 경제활동을 위한 각종 규제 완화와 제도적 지원을 보장하는 대한민국 경제특별구역입니다. 경기도 유일의 경제특구 황해경제자유구역은 평택포승지구, 현덕지구, 시흥 배곧지구로 개발되며 대한민국 전체 산업정책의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수도권 서해안 축으로서 기존 평택포승, 현덕지구와 배곧지구를 연계 발전시켜 4차 산업 선도 혁신 클러스터로 조성해 나갈 것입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이 위치한 경기도는 자동차 클러스터, 반도체 클러스터, 글로벌 기업 클러스터와 함께 우수한 인력과 연구개발 인프라가 확보된 안정된 투자지역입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은 국제공항과 국제항이 인접해 있어 중국, 일본, 동북아시아 지역에 2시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으며 고속도로, 철도를 이용하여 수도권을 1시간 이내에 연결, 국내 주요 지역과는 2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한 최적의 투자처입니다. 특히 국내 3대 무역항인 평택항은 글로벌 복합물류의 중심기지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평택포승지구, 현덕지구는 서해안고속도로, 제2서해안고속도로를 통해 물류비용이 절감되며 지제역과 안중역을 통해 풍부한 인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시흥 배곧지구는 인천항, 광명역, 수도권 전철 등 기업하기 좋은 교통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물류중심기지, 평택항이 인접한 평택포승지구는 삼성 고덕단지, LG 진위단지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도로, 전기, 수도 등 기반 조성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현덕지구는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과 평택호 관광단지 등의 관광자원을 이용한 상업시설, 주거시설, 국제학교 등이 입주할 예정으로 세계인이 찾는 관광유통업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시흥 배곧지구는 드론 및 육해상 무인 자율주행 이동체 연구개발, 교육 의료 복합단지로 조성됩니다. 미래 모빌리티 센터, 시험수조 연구센터, 무인 이동체 연구센터를 중심으로 시흥 스마트허브, 시화 MTB, 반월 등 국가산업단지와 협력하는 첨단산업 경제 플랫폼으로 청사진을 그려가고 있습니다. 황해경제자유구역에서는 기업 활동에 가장 적합한 입지와 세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며 원스톱 서비스, 노동규제 완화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여기 새로운 미래의 중심, 황해경제자유구역이 있습니다. 경기도를 믿고 투자하십시오. 서해안 융복합 신산업벨트를 만들어가는 황해경제자유구역은 성공을 위한 무대입니다.